자, 그 다음 또 한번 마지막으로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red를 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요 AN은요, AN은 포커스라는 개념이 존재합니다. 포커스. 포커스 되었을 때 어떻게 하면 돼요? text decoration underline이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게. 자, 여기는 웹디자인 기능사에서 이걸 중요시합니다. 자, 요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탭을 치면 이렇게 되잖아요. 탭을 치면 이렇게 이동하죠. 이렇게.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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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동하죠. 이렇게. 자, 요런 거. 근데 탭을 쳤을 때 그 활성화를 우리가 정할 수 있어요. 이거는. 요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웹디자인 기능사는 희한하게 이렇게 탭을 쳤을 때 이거 잘 이동하는지 요것도 보거든요. 그래서 네, 뭐 안 해도 되지만 저는 여기다가 마진을 줬는데 마진으로 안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자, A가 포커스 되었을 때, 포커스 되었을 때, 네, 컬러 red다 이렇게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나오죠. 근데 여기다가 outline 없애보겠습니다. outline은 0. outline이 이거예요. 네. 자, 이 상태에서 네, 둘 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underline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custom이잖아요. Custom body, 그러니까 HTML에서 text underline position을 under로 하면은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가요. 여기.
자, 그러면 여기다가 클릭한 상태에서 탭 해볼게요. 탭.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잘 보세요. 여기서 여기 클릭한 다음에 탭 친 다음에 탭 친 다음에 그 다음에 탭 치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 사실 지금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높이 0으로 숨겨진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있는 거예요. 있는 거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탭을 치면은 계속 여기서 여기로 움직이기 위해서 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쳐야 된다는 게 이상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펼쳐질 때는 탭이 이렇게 나오는 게 맞거든요. 근데 안 펼쳐질 땐 탭이 그냥 옆으로 이동해야 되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하냐? <clears throat> Display none을 하고서 그 다음에 마우스 올렸을 때 블럭을 하면 됩니다. 블럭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 보세요. 이 상태에서 여기 클릭합니다. 여기 클릭한 상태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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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이동하죠. 왜냐면 지금은 아예 없는 상태니까 얘네들이 포커스가 이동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display none과 block을 쓰면 어떻게 돼요? 애니메이션 안 먹잖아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Visibility hidden, visibility visible. 이거는 비슷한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 안 보이는 거고 이것도 안 보이는 건데 얘는 대신에 이렇게 하면 애니메이션이 먹어요. 이렇게 됐죠? 마우스 올리면 visibility가 visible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에 팍 사라지잖아요. 한 번에 팍 사라지는데 그러니까 들어갈 때도 천천히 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높이뿐만 아니라 이것도 주면 돼요. Visibility도 0.3초다. 이렇게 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돼요. 그럼 다시 한번, 자, 여기를 클릭한 상태에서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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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이거 좋아요. 이게 잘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를 한번 다시 클릭하고 여기다 마우스 올립니다. 그 다음에 탭을 해볼게요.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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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이렇게 보이시죠? 네. 여기까지 하면은 완벽하게 완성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네네, 여기까지.